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의 이강인 선수는 2001년생이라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명문 클럽 발렌시아에서 준주전급 입지를 지니고 2018년부터 지금까지 발렌시아에서 통산 45경기 출전 2골 3도움을 기록, 올 시즌에도 10경기에 출전해 0골 3도움, 평점 6.63이라는 굉장히 준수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이강인 선수와 굉장히 비슷한 행보로 주목을 받았었던 이강인 선수의 라이벌로 불렸었던 일본의 2001년생 동갑내기 유망주 쿠보 타케후사 선수의 현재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쿠보 타케후사 선수는 2001년생으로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윙어를 소화하는 선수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축구 재능에 남다른 소질이 있었던 쿠보 타케후사 선수는 자국 프로클럽인 도쿄 베르디와 가와사키 프론탈레 그리고 FC 바르셀로나 유소년팀을 거쳐 2016년 불과 15세의 어린 나이로 일본 제3리그 FC 도쿄 2군팀에 합류했고 2018년까지 FC 도쿄 2군팀에서 34경기 출전 5골 2도움이라는 중학생 고등학생 나이에 프로 무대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커리어를 쌓으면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마침내 FC 도쿄에서도 주전 자리를 차지하게 된 쿠보 타케후사는 2019 시즌 13경기 출전 4골 4도움, 어린 나이에 비해서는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활약을 펼치면서 2019년 여름 레알 마드리드로 영입되는 경사를 맞습니다. 원래 바르셀로나에서 데리고 있었던 재능으로 스페인에서 어느 정도 잘 알려진 선수이기도 했고 일본으로 돌아가서도 워낙에 탄탄대로였었기 때문에 쿠보의 라리가 무대 입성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2019-2020 시즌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 마요르카에 임대된 쿠보 타케후사는 세계 최고의 리그인 라리가 무대에서 당당히 주전으로 자리 잡으면서 시즌 35경기 출전 4골 5도움, 평점 6.75를 기록, 이제 18살 19살 된 동양인 선수로서는 정말 비현실적인 활약을 펼치면서 레알 마드리드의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고 2020년 여름에는 지난 시즌 프리메라리가 5위를 기록한 비야레알에 임대되면서 더 큰 무대로의 도약에도 성공하게 됩니다. 바르셀로나 유스 시절, 그리고 중학생 나이에 프로 데뷔, 고등학생 나이에 국대 데뷔 및 라리가 데뷔, 그리고 주전 활약까지 정말 쿠보라는 선수의 잠재성을 가늠할 수 없을 만큼 빠른 시간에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쿠보 타케후사의 행보는 이전과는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올 시즌 비야레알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하는 데 실패한 쿠보는 시즌 13경기 출전 0골 0도움 평점 6.19에 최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정말 힘겨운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2020년 12월 24일 비야레알 감독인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마르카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쿠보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르카에 따르면 쿠보 타케후사는 올여름 레알 마드리드에서 임대되어 비야레알에 도착했지만 에스타디오 델라 세라미카에서 일본 공격수의 경기는 끝난 것 같습니다. 쿠보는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눈밖에 났고 예레미 피노, 페르미뇨, 알렉스 바에나 등 homegrown 선수들의 등장으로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19세의 소년은 지난 라리가 두 경기 오사수나전과 빌바오전에서 비아레알의 중요한 몇몇 공격 자원들의 부재에도 경기를 뛰지 못했습니다. 이 일본인 공격수는 이번 시즌에 700분 정도를 뛰었지만 그의 경기 퍼포먼스는 기대 이하였습니다. 지난주 에메리 감독은 어린 선수들에게 경기를 뛸 기회를 줄 수 있냐는 질문에 직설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제공하지 못하는 선수에게 10경기 연속으로 기회를 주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경기 기회가 주어졌고 스스로 더 기회를 얻어내야 합니다. 이건 유스 선수들 그리고 다른 스쿼드 선수들한테도 해당됩니다. 우리 클럽에는 경기를 뛰기 위한 요건이 있고 이건 승리를 하기 위해 필요한 겁니다. 라면서 에메리 감독이 직접적으로 쿠보 타케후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선수라는 직설적인 표현과 함께 비아레알에서 쿠보의 커리어가 끝났음을 알려왔습니다. 또한 현재 마르카에서는 쿠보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레알 마드리드로 임대 복귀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비아레알에서조차 자신의 활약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쿠보에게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기회는 사실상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요인은 아직 분명히 있습니다. 쿠보 선수는 아직도 19살에 불과한 어린 유망주고 축구를 할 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라리가 무대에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줬었고 한국 선수들처럼 군대 문제 등 축구 외적인 다른 제약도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쿠보 선수가 다른 팀으로 가서 이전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사라지는 유망주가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